안녕하십니까? 건강한 담소 주치의 성형외과 전문의 최재현입니다. 오늘은 skin tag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알차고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사진을 보게 되면 skin tag이 첫 번째 사진은 귀 아래쪽에 있고요. 두 번째 사진은 귀의 앞쪽, 세 번째 사진은 귀가 아니고 오히려 볼까지 이렇게 다양한 부분의 skin tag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사진으로 찾아보았습니다. 스킨텍, 스킨텍 하는데요. 우리가 skin tag이라고 부르시는 분도 있고 ear tag, 연성 섬유종, 쥐젖 여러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결국은 귀에 존재하는 덧 조직인데요. 우리 임신 5주쯤에 귀가 만들어지기 시작하는데 이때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불필요한 조직이 귀 앞에 남게 되면서 생기는 것입니다. 증상이 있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증상은 무증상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물론 위치와 크기에 따라서는 증상을 갖기도 합니다. 크기가 증가하냐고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크기는 사실 증가하는 일은 잘 없고요. 성인이 되어도 어릴 적에 있던 그 형태와 모양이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면은 왜 수술을 하느냐? 보통 수술하는 이유는 두 가지 때문인데요. 첫 번째는 외관의 문제입니다. 미용상으로 조금 보기 싫은 경우도 많고요. 주변 사람들에게 보이기도 좀 싫은 경우, 그리고 또 짓궂은 아이들이 놀림의 대상으로 여기기도 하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경우 이제 제거하는 것이 맞을 것이고요. 아까 첫 번째 사진에서 보셨다시피 위치에 따라서는요, 안경을 쓰는데도 불편감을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외관상, 기능상의 문제가 있을 적에 수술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skin tag에 대해서 수술 과정을 전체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진을 보게 되면 skin tag에다가 마킹을 해서 어느 정도 수술로 절제를 할 것인지 표시한 거고요. 두 번째 사진은 절제 직후 모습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진은 열심히 예쁘게 꼬맨 사진이고요. 결국 이렇게 수술을 받고 한 달째 지났을 적에 이 정도의 흉터가 남는다. 그러면 향후 흉터는 조금 더 옅어지겠다, 그죠? 자, 스킨텍 수술 방법은 크게 두 개로 나눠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연골이 속에 없는 단순한 경우에 해당합니다. 수술은 약 10에서 20분 정도 시간이면 충분하고요. 병원에 오시면은 수술복으로 갈아입고 첫 번째 사진에서 보셨다시피 색칠을 하는 거죠. 색칠을 하고 부분 마취 주사를 맞아서 마취를 한 다음 디자인 따라서 절개와 절제, 그리고 우리가 상처를 바로 당겨서 꼬매게 되면은요, 이 벌어지려는 힘 때문에 흉터가 못생기게 남는 경우가 많아서요. 저희는 박리라는 과정을 겪습니다. 박리라는 거는 피부와 피부 아래쪽을 떼줘서 당기는 힘이 생기는 걸 최대한 줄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박리를 마치고 봉합까지 하는, 결국 여기서부터 끝까지 가는데 약 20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실제로 이제 사진을 보실게요. 환복하고 수술 디자인을 세로 방향으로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를 하는 것입니다. 마치 낙엽 형태라고 해서 저는 낙엽 형태로 디자인합니다 라고 환자분한테 설명드리고요. 이 부분에다가 마취 주사를 맞고 5분에서 10분 정도 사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취 주사는 맞자마자 바로 효과가 나고요. 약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효과가 지속되므로 수술 과정에서 마취가 깰까봐 이런 걱정은 절대 안 하셔도 됩니다. 디자인에 따라서 절개를 딱 하고요. skin tag을 다 제거한 다음에 연골이 있는가 없는가 확인을 하게 되는데, 중심부에 보면은 연골, 하얀 뼈가 보이지 않는 것을 아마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박리는 생각보다 이렇게 넓은 범위, 피부 속을 다 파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마치 우리가 가죽을 이렇게 당기는 것보다는요, 이렇게 옷을 입을 적에도 이걸 다 펼쳐 가지고 이렇게 속까지 당기는 거랑은 영 다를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박리를 한 다음에 봉합을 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수술 전 모습과 수술 후 모습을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은 연골이 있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 가운데 사진에 보면 중심부에 보면 하얀 점 같은 게 보이시죠? 이게 위에서 찍었을 적에는 하얀 점으로 보이지만 사실 아래쪽의 사진을 보시면 사실 기둥이세요. 하나의 뼈같이 이렇게 생선가시처럼 나와 있는 연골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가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은 사실은 1분 정도 더 추가될 정도이지 시간이 더 많이 걸리지는 않습니다. 자, 사진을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skin tag에다가 이렇게 색칠을 하고요. 색칠한 다음에 보라색으로 지금 표시된 이 범위같이 이제 디자인을 낙엽 형태로 또 하게 됩니다. 낙엽 형태로 디자인된 것을 절개 절제를 한 다음에는 이제 내부에 연골이 있는가 확인하는데, 지금 이 경우에는 하얀색 점 형태로 위에서 내려다 봤기 때문에 하얀 점이지 하얀 기둥 형태로 이 연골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연골을 쭉 잡아당겨서요, 탁 잘라버리면 마치 고무줄이 빨려 들어가듯이 속으로 연골이 빨려 들어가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특별한 시술이, 대단한 시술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 다음에는 박리를 마찬가지로 하고 봉합을 하면 되는 것이고요. 자, 연골이 저거보다 더 크면 어떻게 합니까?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물론 이것은 수술 과정보다는 수술 전에 디자인을 하면서 미리 먼저 고민을 다 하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되는 것은 없습니다. 지금 이 사진을 보게 되면은 skin tag이 마치 하트 형태로 지금 생겨 있는데요. 하트의 절반을 잘라내고 속에 있는 연골도 어떻게 제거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먼저 한 다음에 남아있는 하트 반쪽이 당겨지면서 평평하게 만들어지면 되겠구나 라고 수술 전에 이미 다 생각을 해 놓기 때문에 수술 시간 자체는 1, 2분 정도 더 추가되는 것이지 그렇게 긴 시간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제일 자주 나오는 질문에 대해서 몇 가지 제가 먼저 말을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부분 마취로 가능하네요? 다른 병원 알아보니까 전신 마취로 한다던데 좀 가능할까요? 보통 12개월 미만의 아이 같은 경우는요, 저희는 이제 부분 마취로 하고 있습니다. 혹은 아이들이 또 말 잘 듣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부분 마취가 가능합니다. 거의 대부분은 부분 마취가 가능하다는 뜻이고요. 이제 협조가 가끔씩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큰 아이다 하더라도 이제 주사 바늘이 무서운 경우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어머님하고 아버님하고 상의한 다음에 잠깐 수면 마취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어디까지나 수술 시간이 10분, 20분 정도이기 때문에요. 안심하셔도 돼요. 수술에 좋은 시기가 따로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사실 미관상의 이유라면은요, 언제든지 수술을 원하는 시기가 다 좋습니다. 물론 이제 의사에게 물어본다면 어릴 때 하는 게 좋나요? 커서 하는 게 좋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어릴 적에 하면은 수술 흉터가 조금 덜 남는 경향이 있어서 저라면은 어릴 적에 하는 것을 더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수술하고 나면은 샤워나 일상생활 가능한가요? 수술을 하게 되면은 봉합을 하는데 봉합을 했다고 해서 바로 붙은 것은 아닙니다. 봉합을 하고 한 2, 3일까지는 아직은 붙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때는 사실은 물에 들어가는 것을 절대로 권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 날이 지나고 나서는 방수밴드를 하고 간단한 세수나 샤워 정도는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러므로 일상생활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수술 시간은 앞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한 10에서 20분 내외로 굉장히 빨리 끝나기 때문에요. 이빨 뽑는 시간보다도 더 짧게 끝날 수도 있다는 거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총 병원은 몇 번 올까요? 보통 기본적으로 3번은 꼭 오시게 하고 있어요. 당연히 첫 번째는 수술 받는 날, 두 번째는 수술 다음 날. 수술 다음 날은 왜 부르나요? 수술이 잘 이루어졌는지 첫날 확인해 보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첫날 오시면은 소독하는 방법하고 지금 앞으로 어떻게 관리해야 됩니다 하고 주의사항을 설명드리면은 환자분도 쉽게 이해하시고 자가치료를 하시는 거고요. 세 번째 방문은 수술한 지 5일에서 7일 사이에 내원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실을 뽑기 위한 거고요. 선생님 녹는 실로 뽑지 왜 그 녹는 실로 안 해가지고 왜 꼭 뽑아야 되는가요? 물어보시는데요. 녹는 실이라고 해서 꼭 7일 안에 다 녹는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리고 2, 3일 만에 녹아서 오히려 상처가 벌어지는 사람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뽑는 실을 사용하는 것이 통증도 사실 별로 없고요. 더 안전하고 흉터에서 훨씬 더 유리합니다. 이상 스킨텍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 중에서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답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고 알차고 유익한 의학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건강한 담소 주치 성형외과 전문의 최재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